안녕하세요. 창성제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이거 제가 며칠 전에 610BT, 460BT 말고 610BT 소개시켜드렸죠. 거의 비슷해요. 단 차이가 뭐냐면 아까 사이즈 차이. 무슨 말씀이냐면 all round 블루투스예요. 뭐 그럼 무슨 말씀이냐면 얘는 460BT는 여러분들 보세요. 가장 큰 특징, 블루투스도 연결되죠. 예전에는 이 블루투스만 연결을 끝났죠. 하지만 이 보세요. 이 프린터기 자판 있죠. 자판 휴대용으로 건전지 넣으면 그렇지요. 그냥 휴대용으로 쓸 수 있어요. 봐서 블루투스가 안 되더라도 입력할 수 있죠. 하지만 맞으세요. 이 모양 보이시죠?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세요. 아, 저희 사이트 printerlabel.co.kr에서 브라더 라벨기 들어오시면 PT-D460BT가 있어요. 제가 지금 그거 설명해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블루투스가 연결된다는 게 정말 큰 특징이에요. 기존에 없는 거예요. 엡손에서 이런 방식은 없어요. 무슨 말씀이냐면 블루투스도 되고, 그렇죠? 그리고 얘는 그냥 휴대용, 블루투스 없이도 휴대용으로 건전지로 해도 되고, 물론 아답터도 되죠. 그것도 되고, 여기 이렇게 보시면 P-Touch Editor, 이게 뭔지 아세요? 그렇죠. 여러분들이 케이블을 제공하면 케이블 여기를 이렇게 꽂아 가지고 PC 연결도 돼요. 단 차이는 뭐냐면, 그렇죠. 6mm부터 18mm까지만 가능해요. 가장 큰 사이즈가 18mm예요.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여기는 흑백이죠. 근데 610BT는 칼라예요. 뭐 크게 차이가 <laughs> 중요한 건 아니죠, 그거는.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블루투스 P-Touch Editor를 사용할 수 있고, 속도 역시도 610BT랑 동일해요. 그 대신 가장 큰 차이는 뭐예요? 그렇죠. 얘는 18mm까지 돼요. 근데 610BT는 24mm까지 된다는 거 가장 큰 특징이죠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연한 연결, 이게 가장 큰 핵심이에요, 여러분들. 단독으로 사용할 수, 제가 말씀드렸죠. 여기서 이 자판 눌러서, 그렇죠. 블루투스 없이 건전지만 넣고 기존 방식대로, 그렇죠? 해도 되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모바일 연결 앱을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시면 브라더 iPrinter and Label이라는 앱을 안드로이드 쪽이나 아니면 애플에서 연결하셔서 앱을 깔고 맞으세요. 블루투스로 하세요. 블루투스로 하면 이 자판에서 표현할 수 없는 다양한 서체와 이모티콘들 훨씬 더 그 라벨이 풍부해지죠. 그 다음에는 뭐예요? PC 연결이에요. 이 말씀은 P-Touch Editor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요 PC랑 연결을 하시려면 여러분의 기본 프린터처럼 보세요. 이건 맥에서도 한 거죠. 맥이나 안드로이드 똑같아요. 뭐 맥으로 했대요.
피터치 에디터 이 버전을 쓰시면 돼요. 뭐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. 그래서 1200개 이상의 기호, 30개 이상의 글꼴을 사용할 수 있대요. 그리고 또 엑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많은 양을 출력을 하실 때 정말로 특화되어 있죠. 그래서 자, 또 같은 내용이에요, 여러분들. 뭐 브라더가 도와주는 나만의 라벨 커스터마이징. 자, 그 얘기는 뭐냐면 앱으로 출력을 하니까 기존에 그렇죠, 자판으로 할 때보다 훨씬 더 조정이나 PC로 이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거, QR코드나 바코드나 정말 이런 것들이 쉬워져요. 그리고 요거예요. 아까 저 앱 말씀드렸죠. 애플이나 그리고 안드로이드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브라더 iPrinter and Label을 다운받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, PC 연결은 뭐예요? 그렇죠. 피터치 에디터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이거 똑같아요. 일반 잉크젯 레이저 프린터랑 다운받으시면 드라이버 다운받고 피터치 에디터 다운받아서 이거 완전 비즈니스용이에요. 정말 더 다양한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으세요. 자, 그래서 이거는 460BT는 사무실에도 쓸 수 있고 가정에서도 뭐 어디에서나 정말로 여러분들이 쉽게 모든 연결 방식. 야, 이건 브라더, 그렇죠. 라벨 테이프예요. 햇빛에 방수되고 햇빛에 강하고, 여러분 제가 적어도 2, 3년은 가요. 적어도. 그리고 접착력 좋고 마모 잘 안 되고, 제가 봐도 브라더 라벨 테이프 성능 꽤 아주 아주 좋아요. 산업용도 좋고. 그래서 보통 3.5mm 잘 안 쓰고요. 6mm에서 18mm까지 써요. 그리고 610BT 제가 지난번에 찍은 비디오에 있죠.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. 단 차이가 이렇게 나죠. 뭐 재출력 위한 라벨 저장을 90개인데 99개, 70개 할 수 있다. 속도 틀리겠죠. 그리고 가장 큰 거, 이 라벨의 폭, 너비가 얘는 18mm, 460, 610BT는 24mm까지 된다. 이 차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구매하실 일 있으면 printerlabel.co.kr 에서 브라더 라벨기 들어오시고 또한 라벨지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구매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